아니야, 데미지 올리면 안 돼, 원래.
야, 니들! 야, 잠깐만, 니들!
니가 살짝 튀어서
갈고리 딱딱딱거리는 소리 나한테 왜 이렇게 무섭냐? 나, 나만 그랬나, 지금?
안 죽었다, 짜는.
<clears throat> 오케이.
짠.
한방전, 다시 한방전을 고쳤다.
야, 주먹 가능하냐?
아니?
아니, 가능, 가능 없다고 해. 음, 짠.
주먹 안 된대요.
짠. 안 돼, 안 돼.
주먹, <laughs> 와도사님 주먹 안 된대요.
노노노노, 노, 노, 노. 슬퍼하지 마, 노, 노, 노.
나 주먹할 수 있어.
지금?
짠. 짠.
얘들아, 놀리지 마. 왜 그래, 얘들아. 놀리는 거는 내가 놀려야지, 멍청이들아.
<laughs>
<laughs> 내가 놀려야지.
전혀 못한다고.
농담이야, 놀리지 마.
뭔가 제가 더 무서워. 예, 나 자살 것 같아.
허천!
너희는 몰랐을 것이다. 내가 위도우 영판이랐던 사실을.
위도 영파는 또 뭔데?
어, 한 번도 안 했다는 소리야. <laughs> 오케이?
어, 뭐야, 어디 있었어?
오케이! 니 뒤에 있었다, 이 새끼야.
못 봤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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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케이!
아, 내 건데. 아, 내 건데.
어, 뭔데?
아, 내 거 누가 먹어?
어!
잡았다?
야, 잠깐만, 진짜 위도 진짜 못하는데?
야, 나 피 일 남았는데?
어, 잠깐만, 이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 한 방 맞았으면?
나 안 죽었어. 나 왜 안 죽었니?
어, 뭐야?
야, 이거, 야, 이거 한 번 더 해놓은 거 맞아?
야, 데미지 왜 안 높이냐?
한방전 해? 아니야, 데미지 올리면 안 돼, 원래.
야, 니들! 야, 잠깐만, 니들!
니가 살짝 튀어서
갈고리 딱딱딱거리는 소리 나한테 왜 이렇게 무섭냐? 나, 나만 그랬나, 지금? 겁나
따,
나만 그런 것 같은데.
무서워, 나 지금.
따, 던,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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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. 야, 난사냐?
오케이.
이거야? 왜 난사니?
요카이.
저, 저, 저.
어, 안 돼!
나이스!
갈고리 잘못 썼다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. 이모, 넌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.
응, 그래.
나 맞출 수 있으면 맞춰봐라! 어, 나 맞출 수 있으면 맞춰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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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봐!
어때?
오케이!
뭐, 어때, 맞춰 먹어줘.
어, 뭐야?
여기구만. 어, 감빵 필수 나도 그만 뛰면 안 될까?
화끈한 늑대 잡았다.
아, 야, 스페이스가 나한테 좀 죽어주면 안 돼?
감빵 필수. 감빵 필수 되게 잘해. 제 위도 제가 나보다 잘해.
아니야, 한방전만 잘하는 거야.
맞다. 다른 거.
첫!
다른 건 못해.
첫! 어, 저 왜 안 죽어? 잠깐만, 저거 왜 안 죽어? 야, 지금 생각하니까 빡치네.
왜? 오케이. 요카이.
어, 잠깐만. 나도,
어, 뭐야, 누구야?
니들 왜 자꾸 한 자리만 모여있니?
나 지금 무서워.
원래 여기서 싸워야 돼.
나, 너, 나,
어, 미친!
미안해. 내, 니가 내 뒤통수를 노리려고 했어. 넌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.
어이씨!
모디.
안 죽었어? 펀필스 어딨음?
그니까 선발필승. 자꾸 난데없이 나타나서 난데없이 죽이고 다닌다, 진짜.
야, 쟤 짜증나면 갈아, 야, 야, 짜증나면 갈아엎어.
이거 지겠다, 이거. 나 이거 선발필승. 나 파, 선발필승 팔 화 할 때부터 알아봤다, 내가.
어, 해봤자.
내가 하자는 거구나, 근데.
오케이!
이 뒤통수만 노리는 통수팀. 아, 왜 학습을 하냐, 하필?
근데 내가 하자.
어와, 씨, 마도사, 씨!
마도사님인가? 마도사, 뭐야, 내 뒤통수 없어.
잠깐만.
마도사 잡았다. 마도, 아, 나 좀 그만 좀 노려.
아니, 욕이 나오기 시작했어. 어디야?
저분 욕 나왔다.
니들 어디야?
어디야?
아, 진짜 나 이거 안 움직여져. 야, 저거, <laughs> 저 빡쳐가지고.
우와, 씨.
나오비 죽으세요?
야, 필승.
너의 실력을 욕하시오. 너의 실력을 욕하시오.
야, 선방 필승, 니, 니값 그대로네, 진짜.
어?
인정?
빵빵.
선방 필승 니값 그대로 인정?
인정, 인정, 어, 인정. 야, 나 좀 그만 좀.
야, 야, 선방 너 핵 쓰냐? 왜 이렇게, 너,
아니, 핵 안 씀.
야, 내 신고해보자. 야, 야, 삼 일,
너, 너 개잘해 쓰잖아, 개잘해.
어, 개 잘해.
야, 삼 일 리포 가자. 삼 일 리포. 삼 일 리포.
아, 미안, 미안. 안 할게, 안 할게.
너 신고다. 너 신고각이다.
아, 개 잘해 끌게, 개 잘해 끌게.
빨리 꺼라. 빨리 해, 꺼라.
<laughs> 오케이!
내 자체가.
그다음에. 안 되겠다. 넌 신고다. 넌
근데 이미 우리 진 거 아님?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런가?
야, 제 선방피스 내가 신고함.
안 돼!
야, 계좌를 꺼놔, 진짜, 솔직히.
어라, 솔직히, 양심적으로.
아이씨, 이걸 어떻게 끄는데, 내 눈.
아니, 헬퍼를 쓰다니. 어떻게 감히 헬, 야, 가져오면 어딨냐.
<laughs>
그런 사악한 웃음은.
어, 뭐야, 어디 있었어?
진짜 죽이면 안 되는구나.
쿡샷, 나.
금다이 마우스 정말 날 때려.
내가 살짝 눈이 침침하네.
야, 내가 너에게 희망을 주마.
어, 안 돼. 중단에 마도사 죽이고요.
하고 뭐하냐. 야, 선방피스한테 뭐, 야, 쟤 빡쳤어, 쟤 빡쳤어.
아씨! 뭔데, 필승이.
야, 쟤 빡쳤더라. 야, 너희들 끝났다. 야!
어, 뭐야? 나 언제 죽었어?
야, 너희들 끝났다. 난, 난 궁을 켰다.
우와, 씨!
나 오늘부터, 야, 얘들아 신고하자.
예이. 아, 나
부정행위.
얘들아, 신고가자.
진짜 걔 안 해.
얘들아, 신고가자, 진짜. 얘들아, 신고하자, 얘들아. 야, 필승이 신고해라.
아, 안 돼. 나 이제 살 돈 없어. 나 살 돈 없어. 나
자, 여러분 다 보자.
야, 야, 얘들아, 필승이 신고해라. 저, 저, 저 핵이네, 저거.
야, 진짜 핵, 야, 저거 핵이다, 야. 저거 핵이다, 야. 야, 핵이다, 이거.
핵 아님.
야, 잠깐만, 야, 저거, 나, 내가 왜 나오냐?
너가 마지막에 죽은 거.
아니, 왜 내가 하필 마지막이야, 부끄럽게.